광장을 꽉 채울 수 있도록 전후가 한 사람당 10명 이상씩 모시고 와서 더 이상 문재인의 꼬라지를 보지 맙시다. 우리가 보기 싫은 인간들 보고 사는 것도 스트레스예요. 자, 이번에는 천주교를 대신해서 대수천 우리 이계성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좀 강의가 들려서 목이 샜습니다. 천주교 신자 여러분 많이 나왔죠? 아마 570만 천주교 신자 중에서 100만 원 나왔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내가 매일 어제도 방송에 가서 여기 안 나오면 하느님 벌 받습니다. 꼭 나오십시오 하고 전달을 했습니다. 오늘 많이 나오셨을 텐데 사실 저는 천주교 신자로서 신부님이 나오셔야 되는데 항시 나올 때마다 죄스럽습니다. 5,600분의 신부님이 계신데 우리 이 <clears throat> 전광훈 목사처럼 용기 있는 신부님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큰일 났구나 생각했는데 요새는 조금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어떤 신부님이 그 전 목사님 찾아와서 사죄하면서 저런 금일봉을 내놓고 가셨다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숨어서 나오지는 못하고 뒤에서 이렇게 도와주신 분이 계시고 지난 9일날 박홍 총장님, 저 정신적인 지주였던 박홍 총장님이 돌아가셔서 제가 문상을 갔습니다. 문상을 가서 <clears throat> 기도를 하고 나와서 앉았는데 어떤 젊은 신부님이 저를 보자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 박홍 신부님이 소속되어 있는 예수회라는 곳이 아주 빨간 곳이라서 내가 거기 가서 여러 번 신부들 옷 벗으라고 시위도 하고 항의했는데 거기서 오신 신부가 나를 보자고 하니까 겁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나를 보자고 해서 자꾸 어수룩한데 어수룩 가요. 어디 가느냐니까 좀 조용한 데로 가시자고. 가서 나를 한 대 때리려나 보다. 그러고 쫓아갔어요. 쫓아갔더니 어수룩 사람 없는 데 가서 저한테 큰절하면서 대표님 감사합니다. 이 나라가 이 지경인데 이 천주교가 큰일 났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 주교라는 자들이 신부들한테 조국 잘했다고 도장을 찍어라. 그러면 반대를 해야 되는데 저는 용기 없어 반대를 못했습니다. 신부님, 나보고 대표님이 2270분 거기다 서명한 신부들에 대해서 강력하게 규탄하는 성명서를 내줘서 너무 고맙다. 이런 말을 했고 뭐라고 그랬느냐? 우리 젊은 신부들 다 썩지 않았다.
언젠가는 나서서 대한민국 천주교 바로 잡을 테니까 그때까지 힘내서 열심히 싸우시고 저는 뒤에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천주교가 살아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 천주교는 앞으로 나오지 않지만 뒤에서 앞으로 아마 전광훈 목사님 도와서 문재인 끌어내는데 뒤에서 기도로서 지금 역할을 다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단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요새 경악을 금할 수 없는 게 북한에서 굶다 굶다 군대도 못 가고 어부로 한국에서 배나 좀 채워갖고 채우려고 귀순한 두 어부를 문재인이가 어떻게 했습니까? 수갑을 채워서 눈을 가려가지고 전방 갔다 바로 가라고 밀어넣습니다. 털썩 주저앉았다고 그래요. 그래 더 기가 막힌 건 문재인이가 그 어부를 북으로 보내놓고 김정은이한테 바로 25일인가요? 아시안 부산 정상회의에 꼭 와달라고 친서를 냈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 제물로 바쳐가지고 문재인이가 김정은을 초청한 겁니다. 문재인이가 살인마 아닙니까? 한번 외치겠습니다.
죽여버려야 돼!
살인마 문재인을 끌어내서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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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북한에서는 그걸 반가워했느냐? 안 온다고 그러니까 또 특사라도 보내다가 또 청원했답니다. 이걸 다 공개했습니다. 각 나라 대통령들이 서로 들고 받는 초청장 이런 것은 공개하지 않는데 북한은 다 공개하면서 남한에 바로 미국의 식민지 노릇하면서 미군 하나 못 노렸는데 네가 무슨 낯짝으로 나를 보자고는 오라고 그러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뭐 신문마다 각자 여러 가지인데 이와 같이 지금 문재인은 우리 국민을 팔아가지고 자기가 생색을 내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인간을 우리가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김정은이가 뭐라고 그러냐? 여러분들 삶은 소대가리 소리 들어봤습니까? 김정은이가 문재인이가 하는 얘기는 삶은 소대가리가 웃을 일이다. 우리나라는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또 뭐라고 그랬느냐? 또 내가 적어왔는데
잊어버렸어.
바로 대통령한테 못할 말 할 말 다 해도 대통령은 끽소리 한마디 못하고 고개를 끄벅끄벅하면서 김정은이 시키는 대로 하니까 김정은이는 문재인을 자기 하인 다루듯 합니다. 이런 문재인을 우리가 대통령으로 지켜도 되겠습니까?
네.
뭐 긴 딴 연사들이 많이 있으니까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일본 제도야 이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문재인이가 연기했죠? 이것은 바로 문재인이가 자기한테 폭탄을 터뜨린 겁니다. 외교 고립하고 자기 설 자리를 버리고 대한민국 망신시키고 이런 짓을 하면서 지금 일본한테 짓밟히고 미국한테 짓밟히고 김정은한테 짓밟히는 게 누구냐? 누굽니까? 우리가 이런 문재인 하루라도 빨리 끌어내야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모인 거고 뭐 긴 말씀 안 드리겠는데 좌우간 김정은이한테 짓밟혀서 이제 설 자리를 잃어버리고 일본 수상한테 짓밟혀 설 자리를 잃어버리고 미국에 짓밟혀서 설 자리를 잃어버린 문재인 이제 우리가 가서 건드리기만 하면 아마 무너질 겁니다. 요새 여러분들 잘 아는 문제가 많죠. 경제가 완전히 무너지고 안보가 무너지고 다 무너졌는데 문재인이 요새 한 말 중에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9월달 경상수지 적자가 57조입니다. 7조. 5,700억이라도 많은데 57조가 적자가 났습니다. 부도국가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우리나라 빚이 700조입니다. 700조. 그런데 문재인이가 지금 현재 11월, 12월 달에 안 쓴 돈이 95조인데 이 돈을 다 써라. 이거 강요를 했습니다. 왜 쓰라고 그랬느냐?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무너져가지고 1분기에 마이너스 0.4% 성장했습니다. 2분기에 문재인이가 1.2% 성장했다 그러는데 정부에서 돈을 갖다 집어넣어가지고 올리고 빼면 0.2% 성장했습니다. 3분기에 0.3%가 성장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1%대로 성장률이 떨어지게 생겼으니까 1%대로 성장률이 떨어지면 내년 국민들이 총선의 심판을 받게 생겼으니까 있는 돈 마구 써라. 그러고 청와대 대변인이 뭐라고 했느냐. 이 금고에다 재물 다지면 썩는다. 그러니까 써라. 그런데 내년 예산 513조 중에서 60조를 채권을 발행해서 빚을 얻어서 내년 예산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돈을 95조를 막 쓰라고 그랬습니다. 이 문재인이 하는 짓은 대한민국을 완전히 망쳐서 일본 겐치 교수가 얘기한 대로 대한민국을 해체해서 북한 김정은이한테 밥으로 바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문재인을 믿어도 되겠습니까? 뭐 말이 길어진 것 같아서 좀 마무리하고 한 분 외치드리겠습니다. 문재인을 꺼내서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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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